와, 날씨 진짜 춥다. 자, 오늘 먹을 거는 라멘. 아니, 너무 귀여워. 웽. 얘 왜 찌그러졌어? 나는 아카이. 여보 돈코츠?
나 아카이.
여보도 아카이?
어.
네, 아카이 라멘 두 개랑요. 교자 하나 주세요.
아카이 두 개 교자 하나요.
네. 여보, 저 위에 봐. 눈 쌓였어. 간장. 이거 고추기름인가 보다. 맛있겠다. 여보, 파 줄까? 어? 맛있겠다.
있다. 이제 라면은 일본 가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끓여봐야 돼.
눈이 옆으로 내리는 게 찍히려나? 뭔가 이 날씨랑 어울리네. 와, 옛날 빵집 있다. 옥천 매운 족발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다 됐어요?
네, 됐어요.
음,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와, 여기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와, 미쳤어, 여보. 냄새 어떡하지? 콜라는 미리 빼놓고. <gasps> 야, 이 끝났어, 여보. 김치 봤어?
왜?
겉절이가 들어있어.
어휴.
별이, 별이 뛰쳐나가는데 무슨 총알인 줄 알았어. 쉬하고 맘마 먹자. <laughs> 별이 좋아. 들어가자. 짜잔, 집에 왔고요. 여지껏 불족발 시키면 맨날 그 미니족 같은 거 왔는데 여기는 완전 제대로 불족발입니다. 저는 대짜로 앞다리살 반반 이렇게 시켰고요. 요거는 <laughs> 저희 엄마표 동치미, 얘도 저희 제가 만든 거고, 이 김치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족발 맛있는데?
음. 맛있는데 참네?
그새 타졌나 봐. 응? 이거 불육을 안 저었대.
걔는 약간 열기가 있던데?
응. 근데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맵진 않아.
엄청 커.
얘도 맛있는데, 아 얘도 맛있는데 불족 양념을 <laughs> 불족 양념이 너무 맛있다. 너무 매워.
약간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슴슴해.
음. 간이 짜지 않아. 뭐 매운맛 하면 못 먹겠다.
음.
하, 하자. 어디 보자. 요게 낫다.
납작하네.
응. 이거 할인해가지고 큰 거 두 마리. 저 밑에서 끌어올렸어. 아, 손 엄청 시렵다.
들어갔어?
음, 결국 그렇군.
일자 발가락이 하늘에 테디.
아이고. 어. 어. <laughs> 뭐지?
쟤보단 낫잖아.
아, 떡뻥 종류가 있고.
튀겨야 되는데 그나마 조금 식었나 봐.
어라? 하나. 이렇게. 오, 오랜만에 짭짤한 과자고. 짜잔. 드디어 생크림.
두 번째 동안이야.
그러게. 하나랑. 와, 근데 예쁘다, 조개.
천 원. 하지만 좀 크면은 귀엽겠다. 특히 손잡이 달린 거. 어, 삼십 퍼센트 할인해도 꽤 비싸.
엄청 비싸.
이런데 오븐 같은 데도 쓸 수 있대. 오늘의 간식은 보령 멸치칩. 이거는 너무 생 멸치 냄새인데?
왜?
겉멸치가 칠십 퍼센트야. 냄새 맡아봐.
멸치 칠십 퍼센트 뭐 멸치인데?
이거 그냥 멸치국수인데? 멸치를 압축을 해가지고.
그걸 애들이 먹나?
야, 이거 입 터질 일은 없겠다.
응.
나름 고소하고 맛있어. 음. 이렇게. 저 쌀이는 내가 쓸게. 쓸어도 쓸어도 끝이 없네. 신나? 별이 신나? 가 놀아. 가, 가 놀아. 가 놀아. 쓸다가 부러뜨려 먹었어요. 이럴 수가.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게 뭐냐. 우와. 달별이 털어. 털어. 눈 털어. 털어봐. <laughs>
털어 털었다 일단.
와. 저희가 뭐가 있나 봐요. 애들이 자꾸 코를 박는데. 와, 이거 엄청 반짝반짝한다. 아, 카메라에 안 잡히네. 신났네. 신나버렸어요. 야, 너 혼자 폭주하지 마. 같이 가야지. 아니, 이렇게 밝은데 영상에서 왜 안 나오지? 저희는 갑자기 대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심당을 가고 싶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마실 물이랑 제 간식이랑 얘가는 커피랑 요새 나름 가려먹는다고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이 간식을 먹는데 정말 맹맛입니다. <laughs> 성심당 나들이 다녀오겠습니다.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어, 야.
여기는 성심당 롯백점입니다. 명란 바게트요. 네. 우리 여보 팥빵. 피소 하나. 설명이 없어서 뭔지 모르겠어. 고로케 야채만 남았네. 좋아, 좋아.
나는
어. 아, 거의 끝날 뻔했다. 이거 봐.
나오겠지?
이제 닫았어. 나 이거 궁금해. 팝콘, 팝콘. 저기 한 번 더 가보자. 아까 우리 씨 지나온대. 네. 놀 데가 없네. 이걸 살까, 이걸 살까?
얘도 괜찮고. 얘도 사버려? 어차피 내일도 먹, 내일 먹,
그, 그러면은 쟤도 하나 사자.
예?
어. 맞는 거 같지 않아?
그런 거.
여기 와서 이렇게 빨리 사보긴 또 처음이다.
응.
예. 들어온 지 십 분 됐나? 그리고 명란도 다 들어갔어.
어허.
허허. 밥 먹고 왔으면 <laughs> 그냥 뭐 남아있는 꺼덕지도 샀겠지.
아무것도 못 살 뻔했. <laughs> 나는 그냥 곰탕.
여본 곰탕. 귀엽다. 도, 돌 막 도네. 잘 가. <laughs> 김치 맛있어 보인다. 아, 그거 나 받침대야. 걔는 그냥 곰탕. 있었는데 얘는 국물이 다른가? 아, 밥말이 좀 싱싱해지겠구나.
더 안쪽으로 가, 더 안쪽으로 가, 더 안쪽으로.
완벽하게 다 먹었습니다.
근데 포장해 가면은 팅팅 안 부나?
좀 먹고 갈까?
먹을 수 있겠어?
나? 어, 난 적당해. 바로 그 집 또 왔습니다.
뭐 드릴까요?
떡볶이 하나 포장이요.
천 원이요?
완료. 집으로 갑니다. 잘 있어. 무슨 대전을 옆 동네 가듯이 갔다 오는데. <laughs> 떡볶이 아까 포장해온 거 데워서 왔어요. 그때는 다시 안 사 먹을 거라 그랬는데 이상하게 또 거기 간다니까 생각이 나더라고요.
맛있어?
저번보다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왜? 그때 뭘 기대해서 그런가?
음. 고소해. 음. 생각보다 뜨겁게 데웠어. 어때?
그때랑 맛이 다른데?
더 낫지 않아?
음.
왜 그러지?
이상하다. 그때는 뭔가 엄청 느끼했는데?
음. 그게 없어졌어.
포장해서 그런가?
참 고소해. 이상하게 맛있네. 김말이 튀김인데 흐물흐물. 음. 이건 두 번 정도 먹어야 맛있어지나?
그런가? 아니면 그때 좀 맛없게 끓였을 때인가? 지금 거의 마지막 판 갖고 온 거잖아.
음.
물 먹었어?
빵 이만큼 사왔어요. 피나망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완전 약간 바삭바삭한 느낌?
음, 바삭보단 딱딱해.
딱 한 입 줘. 음. 처음에 딱 물었을 때가 딱딱하네. 근데 파삭하지, 그치? 음. 여기서 파는 것 중에서 엄청 비싼 축에 속하는데요. 근데 안에 잠봉이랑 이거 치즈로 보이는 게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굴비 마냥 들어있네. 우와, 잠봉 냄새. 잘라가지고 잠봉이랑 치즈랑 이거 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게 뭐야?
약간 피클 같은데? 음, 약간 내가 좋아하는 햄버거 가게에서 파는 거 있잖아. 콘 샐러드 말고.
코울슬로?
음, 코울슬로 느낌 아니야?
음, 그렇네.
음.
근데 양배추인가?
양배추 코울슬로 같아. 엄청, 엄청 두껍게 들어가 있어요. 어, 밑에가 코울슬로. 음. 이제 성심당 몇 번 가봤다고 대충 착착착착 알아가면, 그치? <laughs> 어디 가서 뭐 잡아야 되는지 이제 감이 좀 와. 막 떨어져. 명란 바게트인데요. 옛날엔 딴 집 가면 딴 데서 명란 바게트 사면 명란 진짜 햄처럼 조금 발려 있었는데 음. 팥빵은 뭐 일반 팥빵이니까 이렇게 안에 밤 들어있는 팥빵이고요. 이건 제 게 아닙니다. 요거 안에 크림치즈 들은 거거든요.
크림치즈 walnut bread 삼천팔백 원.
<laughs> 삼천팔백 원.
싸다 싸.
크림치즈가 이렇게 안에랑 바깥에랑. 음, 이런 건 씹을수록 맛있어.
이런 거 위에 <clears throat> 견과류 없어도 오천, 육천 원.
그러니까 진짜 싸. 크림치즈 화이트번. 크림치즈. <gasps> 블루베리야. 제목에 왜 힌트를 안 줬지? 안에 블루베리 치즈 들어가 있어요. 음. 약간 블루베리 치즈 요거트 넣은 맛이야. 그리고 빵도 엄청 쫄깃해. 이렇게 블루베리가 맛있어. 설탕을 뿌려놨어. 음.
너 왜 이렇게 빨리 와?
쟤 느린, 느린 거 다 뻥이야 저거.
너 방금 방금.
달별 고구마 주게?
못돼 먹은 강아지.
<laughs> 못돼 먹은가? <laughs> 안 뜨거워?
응, 안 뜨거. 껍데기 주면 안 좋겠지?
어, 껍데기 뺏기는 게 나을 것 같아.
껍데기 영양분이 많은데 강아지다.
그렇지.
고구마가 말했나? 왜 방구가 많이 나오는지?
아니, 몰라. 식이섬유가 많아서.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소화가 잘 안 된대.
어.
얘가 밀도가 높은 음식이라.
아.
그래서 그냥 뷔페에서 나오는 거래.
얘네 자다가 똥방구 끼는 거 아니야?
내 거지롱. 아야야. 살살 안 먹을래? 살살?
몰라요, 그런 거. 달별이 사전에 살살은 없어요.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맛있게도 먹네.
아유, 맛있어.
뭘 그렇게 맛있게도 먹어? 맛있게 먹었어? 맛있었어? 인사해, 달별. 안녕. 안녕해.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